안녕하세요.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. 자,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? 자, 2019년이 이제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19년도에 이제 11월, 이제 머지않아 12월이 되고 벌써 이제 눈 소식이 들린 곳들도 있죠. 아마 첫눈을 또 맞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자, 새해 목표, 어느덧 시간이 또 훌쩍 지나 시작하지도 못한 분들, 또는 시작해서 이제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정에 있는 분들, 수능 시험을 보기 위해서 또 1년간 고생했던 우리 수험생분들, 그리고 또 회사에서 진급을 하기 위해서, 또는 자격증 시험, 그리고 또 이제 공무원 시험 등 또 다른 이제 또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또 도전하고 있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자, 2016년도에 시작한 JM WORKOUT 유튜브 영상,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또 실제 오프라인 과정까지 또 참여해 주신 아주 감회가 새로운 그런 어떤 한 해 한 해였습니다. 자, 이제 2019년도 11월입니다. 이제 어느덧 중순이고요. 이제 얼마 남지 않은 19년도. 자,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. 자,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지속적으로 구독해 주시고 또 새롭게 이제 또 구독을 시작해서 또 열심히 한편 한편 봐주고 계신 여러분, 오래되신 분들, 그리고 또 새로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. 자, 그리고 그 모두를 위한 올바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알리기 위한 유튜브 영상 JM WORKOUT. 이전에 몇 편의 영상에서 여러분들 아마 좀 뭔가 평소와 다른 부분을 느끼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. 좀 더 올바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알리기 위한 JM 워크아웃의 영상 본분을 잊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면서 좀 더 여러분에게 다가갈 수 있는 영상들이 이제 준비되고 또 계획되고 있습니다. 자, 이전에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경청해 주신 또 영상들, 목표 근육 사용 기술에 대한 영상 두 번째 버전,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 또 이제 준비가 되고요. 그리고 오프라인 과정은 아직 이제 계획 중인데 아직 정확히 정해진 부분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다음에 또 계획이 완료되면 그때 또 영상을 통해서 또 인사드리겠고요. 자, 목표 근육 사용 기술 두 번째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, 그리고 여러분들 이미 또 보셨겠지만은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이렇게 시청해서 뭔가 얻을 수 있는 그런 아니 운동에 관련된 어떤 채널인데 이거는 뭐지? 하지만 결국 여러분이 보셨을 때 운동에도 관련되는 그러한 영상들, 그런 영상들로 JM 워크아웃은 2020년에 여러분을 찾아뵈게 될 겁니다. 자, 뭐 벌써 이제 11월 중순이고 이제 12월 지나면 이제 벌써 20년이죠. 그러면 꼭 2020년이 아니고 2019년 12월부터 여러분들이 또 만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, 올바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추구하고 여러분들이 또 그러한 것을 알게 되고 또 여러분들이 그만큼 알게 되면요, 트레이너의 수준들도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돼요? 이 웨이트 트레이닝이라는 분야가 어떤 올바른 모습을 찾아갈 수 있게 되겠죠. 자, 모두를 위한, 여러분을 위한 유튜브 영상 JM 워크아웃 한결같이 구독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또 경청해 주시는 여러분, 그리고 또 새롭게 또 구독을 시작해서 또 이렇게 경청해 주신 여러분 모두 환영하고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새롭게 좀 더 업그레이드 되는, 발음이 안 나와요. 업그레이드 되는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으로 자, 여러분들의 지식과 마음 살찌워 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. 자, 업그레이드 되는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, 자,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